이것이 이런 초밀식이잖아요. 이렇게 아주 꽉 차 있잖아요.
예.
이게 밀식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병이 발생할 가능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친환경으로 천연농약만 사용해서 이 육묘를 엄두를 못 내는 거예요.
힘들겠네요.
예, 이게 병이 났다 하면 이게 붙어 있으면 싹 번질 거 아닙니까?
한꺼번에 그냥 다 죽겠네요.
예, 예, 그리고 또 제대로 제어도 안 돼요.
음,
그래서 친환경 육묘를 함부로 못 하는 겁니다.
음.
왜냐하면은 이거 뭐를 계약이나 주문을 받아서 해놨다가 이걸 공급을 못 해주면은 어떤 결과?
그분들 이제 농사 못 짓게 되시는 거니까 큰일 나죠.
농사까지 다 물어 농사를 책임져 줘요. 이런 보상이 이루어져 이런 것들 때문에 못 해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러기 때문에 쉽게 친환경으로 모종을 생산하는 거. 무농약도 어려운데 나는 심지어 유기농을 하고 있다 이거예요.
어,
유기농하고 무농약은 또 틀려요.
다르죠. 그 인증받기도 어렵다고 들었습니다.
예. 인증을 잘 안 해줘요.
예.
나는 20 몇 년을 하면서 한 번도 이 농산물을 가지고 문제가 생겼던 적이 없습니다.
어,
친환경 농사를 하면서 한 번도 문제를 일으켜서 뭐 정지가 됐거나 취소가 됐거나 이런 게 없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인증원에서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그런 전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누가 나 저 유기육묘 시작합니다 하고 인증원에서 그러면 아 인증 내줄게요 안 합니다. 예, 안 합니다.
그렇겠죠.
왜냐하면 이 육묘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기 때문에 저 틀림없이 저 문제가 일으킬 수 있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예. <laughs> 그럼요.
예, 그래서 뭐 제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뭐 오랫동안 농사를 지어 오면서 한 번도 이제 그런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인증을 이런 모종으로 이렇게 생산을 하는 농사를 짓는데 내줘도 문제가 없겠다라는 것이 이제 됐고, 또 친환경으로 하는 유기농업에 부합되는 그런 자재라든가 또 방법이라든가 이런 걸 사용하는 것을 검토하고 또 그것을 인정했기 때문에 그렇게 내주는 겁니다.
네. 그럼 여기는 약이나 이런 것들은 자주 쳐줘야 되나요, 그러면?
저희는 친환경 자재를 4일, 5일 간격으로 계속 방제를 해요.
<gasps> 그렇게나 자주요?
예, 예. 4일, 5일 간격으로.
어,
근데 이게 천연물이기 때문에 무슨 뭐 농약 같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농약은 예를 들면 뭐 열흘 방제, 15일 방제 뭐 이렇게 하겠죠. 근데 저희는 이게 친환경 천연물로 된 자재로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방제가가 이제 좀 그거보단 약할 거 아닙니까?
음,
그 대신에 우리는 이제
약효가 좀 약하다는 말씀이시죠?
뭐 이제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이런 화학 합성 농약보다는 천연물로 된 것이니까 어떤 뭐 자체적으로 면역력을 키우고 또 세포를 강화하고 뭐 이런 차원에서의 그런 역할이 많습니다, 실제로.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 좀 자주 자주 쳐서 얘네들이 미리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예.
손이 많이 가겠네요.
우리 일반 농보다 한 3배 정도.
<gasps> 3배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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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유, 이게 그러면은 얘네들은 엄청난 사랑을 받고서 자란 애들이네요.
그렇죠. 이게 아마 일반적인 관행농이 우리처럼 그렇게 하면은 아마 안 할 겁니다. 왜냐? 수지 타산 안 맞는다고 안 할 겁니다.
그렇죠. 네.
인건비도 그렇게 들어가고 뭐든지 다 그렇게 들어가는데 그걸 하겠냐 이거죠. 근데 우리는 이제 뭐가 있냐면 일단 관행농으로 하는 걸 할 줄 모르기 때문에 하지도 않았고, 농약 냄새를 누가 이렇게 여기 뭐 논에 쳐도 막 냄새를 맡기가 막 머리가 아픈데 그걸 할 수가 없어요.
그럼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육묘를 해도 이건 내가 이런 유기농으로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런 조건이 나한테 있는 거고,
아무래도 또 사명감 같은 걸로 하시는 거네요.
사명감은 반드시 있어야지만 할 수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농약 냄새 맡기 싫어 한다고 해도 그 어떤 자기가 명백한 이런 사명감이라든가 의식이 없으면은 뭐 저기 이 앞에다가 마스크를 뭐 산소 마스크도 있잖아요. 그런 거 쓰고 막 칠 수도 있겠죠.
네.
근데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말로 맨손으로 그냥 이렇게 그냥 얘들하고 함께 더불어서 살아간다. 뭐 이런 정도의 어떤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그래야 이제, 그리고 솔직히 이 농약을 이렇게 쳤다 이러면 얘네들한테 얼마나 미안해요.
음,
예. 이게 또 다 생명인데. 예.
자식 같은 애들이네요.
예, 그 농약을 쳤을 때 얘들이 얼마나 따갑겠어. 솔직히 말은 못해서 그렇지.
어, 아, 그렇겠네요.
예. 그렇죠. 농약이 그게 사람이 예를 들어서 홀락 벗고 농약 확 뿌려봐요. 사람은 <laughs> 어떻게 되겠어요? 이 체내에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렇죠.
체내에 이 땀구멍을 통해 들어가거든요.
어,
그러면은 그게 사람이 기분 좋겠어요? 나쁘겠어요?
처음에 모르질 않나요, 그냥?
사람은 알죠.
아나요?
얘들도 알아요. 얘들 바보라고 생각하는데 얘들은 사실은 얘들이 오히려 더 고도로 지능화되어 있다 그러잖아요.
어,
이게 이런 결과가 있습니다. 어떤 결과가 있냐면 얘한테 너 확 죽여버릴 거 이러면요, 얘가 벌벌 떨고 있는 게 이미 그 파장으로 다 찍히는 게 나왔어요. 그리고 그게 이미 아주 몇십 년 전에 이미 미국에서 다 검증됐어요.
어, 어,
그리고 얘가 또 누군가가 얘를 확 밟았어. 밟은 다음에 이제 요 옆에 있는 친구가 이제 있다가 이 밟은 사람이 쓱 들어오면 얘가 막 겁을 낸답니다.
네.
근데 일반적으로 자기한테 해를 안 끼친 사람이면 아무렇지 않다가 그런 파동이 막 일어난다는 거예요.
어, 어,
얘가 인지 능력이 있다 이거죠.
놀랍네요.
놀라운 게, 아니 그거는 기본으로 요새 다 하는 식물들이 모두가 그래요.
<laughs>
식물이 우리 인간이 볼 때는 저게 하등한 생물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안 그렇다는 거죠.
음,
오히려 사람이 인지하지 못하는 영역까지도 인지할 수 있는, 예, 그런 거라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이걸 함부로 생각하고 막 이래가지고 톡 꺾고 이러면 안 돼요.
귀하게 자란 애들이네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게 어쩌다 뭐 죽고 이러면 솔직히 좀 마음이 안 좋죠.
음,
마음이 안 좋죠. 그 쉽게 뭐, 아이, 그 뭐 고추 하나, 뭐, 예를 들면 어떻게 부러져서 그래. 이래 하다가 사람이 이렇게 탁 치다가 어떻게 이게 얘가 딱 부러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너무 뭐 엄청 미안하죠. 막, 아유, 내가 얘 한 생명을 해쳤구나, 뭐 이런. 이게 뭐 무슨 뭐 약간 또라이 아닌가? 이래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laughs> 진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좀 오해하실 수 있겠네요.
예, 진짜로 그래요. 이게 생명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봐야죠. 그러면은 그렇잖아요.
음,
우리가 뭐 동물 개를 키우다가 얘가 막 잘못되잖아요. 그러면 되게 막 슬프고 뭐 안타까워하고 이러잖아요. 근데 얘는 왜 하나, 이 하나가 잘못됐는데 왜 이거를 얘는 아무것도 아니네? 이래 생각한다는 것이 이제 이게 우리가 좀 더 넓게 이걸 바라봐 줘야 된다는 거죠.
아,
하나의 개체의 생명으로서.
어, 이렇게 사랑으로 키우시니 얘네들이 다른 밭에 가서 잘 자라야 될 텐데.
예, 잘할 겁니다. 우리가, 뭐, <clears throat> 이제, 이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제 얘들이 이제 뿌리가 이렇게 이렇게 막 엉켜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약간, 누렇게 변한 애들은 이 묵은 뿌리. 그 다음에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애들은 요거는 이제 새 뿌리.
음,
그래서 이게 막 돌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얘들이 이제 늙어질 거 아닙니까?
음,
그러면 다시 또 새 뿌리를 내고 새 뿌리를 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어떤 모르는 사람은요, 이걸 받아가지고 이게 왜 여기는 왜 누래요?
음,
이거 잘못된 거.
그 너무 바보 같은 질문이죠.
바꿔주세요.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까지 다 하얗다? 그렇게 되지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시간이 지난 것은 누런 색을 띠게 돼 있어요.
음,
묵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묵은 뿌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새 뿌리도 있는 거죠.
그렇죠.
묵은 뿌리가 없이 새 뿌리면 어떻게 갑자기 약 이렇게 나진 않잖아요.
<laughs>
점점 점점 났기 때문에 얘는 점점 묵어간 거고 얘는 또 새 뿌리가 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렇게 새 뿌리가 있으면 충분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요 새 뿌리 많잖아요. 이게 전부 다 이제 뿌리가 뻗어 나온 거잖아요. 이렇게. 요 끝에가 이렇게 투명하고 하얗게 이렇게.
예.
근데 이걸 보고 이 묵은 뿌리를 보고 뭐 무슨 못 쓰는 뿌리라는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건 너무 바보 같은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다 그 얘기입니다. 예.
이게 친환경 농법으로 묘목을 만들면은 얘네들이 수확량이나 이런 게 더 좋나요?
일단 활착이 잘 돼요.
활착이라는 개념이,
왜냐면 뿌리가 심어놓고 잘 뻗어요. 빨리 뻗고.
아,
왜냐? 성장 억제제가 이렇게 안 들어갔으니까. 성장 억제제 처리를 일반 농에서는 한 서너 번씩 하거든요.
아,
이게 빨리 이게 막 자라니까 너무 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억제를 시키는 거죠.
어,
그런데 얘는 그런 걸 전혀 안 맞은 애들이죠. 그래서 이제 억제제를 맞게 되면은 이 사람이 이렇게 밧줄로 이렇게 감아놓은 것처럼 이렇게 되는, 이게 이제 땅에 들어가면, 아니 사람도 이거 며칠 감아놔봐요.
어, 그렇죠.
이렇게 풀어놓으면 아 바로 이렇게 됩니까? 우, 뭐 이러잖아요. <laughs> 똑같이 밭에 들어가면은 잘 안 풀려.
<laughs>
그래서 이제 뿌리가 뻗어나가고 활착되는 시간이 더 걸려요. 우리가 다 실험해 봤어요.
예,
근데 성장 억제제를 안 하면 어떻게 되냐? 빨리 뻗어요. 빨리 뻗고 빨리 활착이 돼서 초기에 초세가 빨리 이렇게 활착이 돼서 크는데 도움이 돼요. 일단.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면역력이 상당히 좋은 면역력을 갖는 거죠. 일반적인 화학 합성 농약이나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세포의 질이 다릅니다.
어,
단단하고 딱딱하고 야물고, 여기 한번 만져보세요. 이렇게 만져보세요. 예, 어떻게 느껴져요?
우와, 우와, 엄청 딱딱하네요.
엄청 딱딱하죠.
예, 나무 같아요.
나무죠, 나무. 여기도 만져보세요. 예.
우와,
이게 이제 세포의 그 질, 이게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오, 그냥 겉으로 볼 때하고는 완전히 다르네요.
예, 겉으로 볼 때는 뭐 똑같은 모종인가요?
야들야들해 보이는데, 어,
예, 그게 전혀 아닌 거죠. 예. 그래서 그 친환경, 특히 유기농으로 키웠을 때 얘네들이 갖는 장점이 첫째, 뿌리 활착이 잘 되고, 두 번째, 높아진 면역력으로 어떤 자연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열악해도 잘 견디고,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크는데 잘 크고 또 병해에도 강하다 보니까 수확량이나 이런 것들이 문제없이 다 수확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음, 어, 감사합니다.
예.
이야,
자, 여기까지.